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. 아주 적심이 잘 돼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이렇게 적심이 잘 됐어요. 대박이죠. 더군다나 적심한 모지가 왕성하게 성장기라서 그런지 몰라도 올라오는 자구들이 환엽성에다가 잎장의 도톰함 좀 보세요. 짱이죠, 그죠? 잎장이 아주 도톰함이, 오동통함이 너무 예쁘답니다. 그리고 라인이 아주 기깔나게 그려주었죠. 이렇게 보시면 잎이 터져나갈 듯 살이 부풀어 올랐답니다. 예, 뿌리는 좋은 상태에다가 뿌리에서 올라오는 왕성한 식욕이라 그래야 되나요? <laughs> 수분이 엄청 잘 올려주었는지 잎장의 도톰함이 아주 짱이랍니다. 어느 한 녀석 빠짐이 없어요. 그죠? 이렇게 멋지게 올라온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인데 이 아이는 적심을 해서 이렇게 올린 아이거든요. 잎장을 제가 한두 잎장 띄워놨는데 이 부분이 적심한 부분이거든요. 엄청 목대가 굵은 아이를 적심을 해서 이 아이들 잘 올라올까 걱정이 많았었는데 또 이런 아이들은 너무 또 다구리를 올려주어서 너무 많이 올라와도 징글징글하죠. 한 서너 개만 올려주면 얼굴이 이렇게 대박이거든요. 나름 자기네끼리 어울려서 예쁘장한 아이랍니다. 이 아이는 적심한 모주에서 적심한 생장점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 자구를 올려준 것 같거든요. 이제 이런 모습의 얼굴이 모주의 얼굴이랍니다. 근데 적심을 해줬더니 적심에서 올라온 아이들은 잎이 이렇게 뾰족한 게 아니라 잎이 탱글탱글해서 동글동글하답니다. 그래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잎장 라운드가 아주 동그랗잖아요. 그죠? 탱탱함이 터질 듯 멋진 아이랍니다. 이렇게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 적심은 잘해주면 모주는 이렇게 잘 되거든요. 이 모주는 이렇게 예쁜데 적심한 아이도 뿌리 내리기가 잘 되거든요. 근데 잎꽂이가 다육이 머슴 실력이 꽝이라서 그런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<laughs> 야리까리 하답니다. 잘 될 때라고 그래야 반 정도 확률이거든요. 안 될 때는 거의 한두 개 올려줄 때도 있지만 그래도 반만, 반반 <laughs> 반은 살고 반은 죽더라도 반만 올려주면 thank you랍니다.
안녕하세요. 김남재의 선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. 오늘은 아주 시커먼 산 라인이 정말 예쁘죠? 정말 예쁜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적심한 모주를 보여드렸는데, 오늘은 뭐 적심한 모주가 빵빵함이 터져나갈 것 같아서 요즘 성장기라서 그런지 몰라도 올려준 자구들이 아주 터져나갈 듯이 예쁘거든요. 그래서 냅다 오늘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창다육이들 중에서 원종 에보니 중에서 금다육이가 하나 있는데, 이 금다육이를 한번 과감하게 한번 <laughs> 적심을 해볼까. 다육이 무슨 겁대가리도 없어요. 얼굴이 하나짜리 딸랑 하나 있는데 그나마도 아주 그냥 색감이 진짜 좋거든요. 색감이 변화가 없어요. 색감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뭐 한여름에 돼서 돌아오는 거에 아니라 원래 태생적으로 색감의 변화가 없는 아이라서 원예학적으로 연속 이렇게 금다육이로 계속 내림만 해주면 짱일 것 같아서 오늘 한번 과감하게 겁을 상실해 가지고 오늘 적심을 한번 해볼까 한답니다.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적심한 모주거든요. 기깔나게 올라왔죠, 그죠? 자구의 탱글탱글함이 아주 잎장이가 터져나갈 것 같아요. 카이저가 이런 모습이죠, 그죠? 카이저가 이런 모습의 잎장에 탱글함이 <laughs> 돋보이는 아이랍니다. 모주가 뭐 뿌리가 좋은 상태에서 적심을 해줘서 지금이 성장기라서 영양 상태가 좋아서 이렇게 아주 탱글탱글함이 돋보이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뭐 얼굴 두 개짜리 뿐만이 아니라 이 아이는 너무 많이 올려줘서 걱정이 될 정도로 또 너무 많이 올려준 아이들도 있답니다. 이렇게 모주가 빵빵하거든요. 이런 빵빵함 때문에 이 모주의 빵빵함에 끌려서 오늘 적심을 한번 해볼까 한답니다. 적심해서 심은 아이죠. 손톱이 기깔나죠, 그죠? 이렇게 손톱이 기깔난 아이랍니다. 이제 잎장이 좀 환엽성이라서 지금은 많이 찌그러졌지만 이 아이 뿌리가 활착이 다 돼서 물만 잘 올라오면 환엽성으로 이렇게 모주를 닮은 아이처럼 예뻐질 거랍니다. 적심한 아이랑 모주에서 올라온 자구랑 얼굴이 틀린 아이 같아요. 이렇게 빵빵함이 돋보이는데 이렇게만 잘 올려준다 그러면은 괜찮죠? 원래 창다육이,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이 적심을 하면 모주는 이렇게 잘 올려줘요, 그죠? 자구들을 잘 올려주고 적심한 아이도 이렇게 뿌리 내리기가 좀 수월합니다. 근데 문제는 요 적심을 해서 하는 잇꽂이잖아요. 잇꽂이는 생각만큼 그렇게 시원시원하게 잘 안 되거든요. 요 모주에서 적심을 해서 잎장을 세벼서 잇꽂이를 한 아이들이거든요. 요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의 잇꽂이는 요 정도만 올려줘도 대박이거든요. 그래도 반, 거의 반 채 못 올라온 것 같은데 반은 안 되겠죠, 그죠? 근데도 얼굴이 너무나 예쁘게 잘 올려주었답니다. 이렇게 잎꽂이가 한 50% 확률만 가지고 해도 저는 고맙거든요. 거의 뿌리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자구를 안 달아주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그냥 뿌리 내리기도 잘 안되고 뿌리만 또 잘 내린 아이들 중에서 요 자구 없이 새순 없이 그냥 뿌리 성장만 하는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요 아이는 자구들을 그나마 모주를 닮은 시커먼스한 자구들을 꽤 많이 올려주었답니다. 요 정도만 올려줘도 thank you거든요. 그죠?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될 적도 있고요. 어느 쪽에는 또 하나 더 안 올려줄 때도 있답니다. 속상해도 뭐 그래도 요 정도 올려주면은 짱이랍니다. 오늘은 요 적심한 모주요. 짱 멋진 연석이 주인공이 아니라 짜잔, 요 아이가 주인공이거든요. 조금 봄보다는 조금 자랐죠, 그죠? 잎장 개수도 하나, 두 개 있었을 때, 세 개 있었을 때 소개시켜 드렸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뭐 다섯 잎 정도, 다섯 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육이 모습 한번 과감하게 연속 한번 적심을 해볼까 한답니다. 굉장히 예쁘죠? 요 색감이 봄이나 여름이나 이렇게 계절적으로 뭐 변함없이 아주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금도 노랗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, 그죠? 빨간 손톱도 노란 금다육이랑 어울려서 굉장히 예쁘거든요. 잎장의 반은 노랗고 반은 녹색이고 그런 것 같아요. 뭐 중투는 아닌 것 같고요. 더군다나 잎장이 빨간 라인이 있어서 복륜도 아닌 것 같고, 잎장이 반은 노랗고 반은 녹색이고 이렇게 금이 들어간 아이 같거든요. 근데 적심을 해서 이렇게 자구들을 올려서 증식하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, 그죠? 한계가 있는데 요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이 요 정도로 잎꽂이가 잘만 되면 잎꽂이로 번식시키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. 근데 요 아이들이, 창다육이들이 워낙 잎꽂이에는 박해서 잘 되려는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적심을 한번 해봐야죠. 적심해서 모주에서 올라오는 자구랑 적심한 아이에서 세빈 잎장이랑 한번 잎꽂이를 잘 해봐서 번식을 시킬까 한답니다. 다육이는 겁대가리 없어요, 그죠?
너무 야박하게 끊으면 모주가 잘못될 것 같고요. 그죠? 그렇다고 너무 또 우위로 끊어버리면 이 아이의 입장을 세빌 입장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최소한 모주는 살려야 되겠죠. 그죠? 이 모주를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뭐 조금 잎꽂이가 조금 아쉬울 것 같아도 잎꽂이보다는 모주를 살리는 쪽으로 생각을 해서 모주의 잎을 조금 많이 남겨둬야 되겠어요. 뭐 과감하게 적심을 했답니다. <laughs> 뒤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걷는 거죠. 이제 모주가 이렇게 적심을 했어요. 줄기가 새까만 수가 줄기 무름이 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여기 벌써 줄기가 새까맣죠. 이렇게. 아무튼 잘 아물어서 모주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적심한 자구랍니다. 적심한 아이인데 입장을 좀 많이 세비고 싶어도 세빌 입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어차피 요 적심한 아이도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한 개 층만 남겨놓고 잎꽂이를 한번 해봐야 되겠답니다. 입장이 뭐 한 5개 정도 세비면 많이 세빌 것 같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요 입장 마저 뛸까 말까 고민 중이랍니다. 너무 많이 세비면은 요 아이가 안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뭐 입장 5개 가지고 번식을 시키자니 너무 적을 것 같고, 뭐 과감하게 하나 더 해서 입장 6개, 금다육이 입장 6개 세볐어요. 둘, 넷, 6개 하고, 요 적심한 아이인데, 요 적심한 아이는 뿌리 내리기가 당연히 잘 되겠죠. 잘 될 것 같거든요. 잘 될 것 같고요. 이제 요 모주가 문제랍니다. 모주가 보면 요렇게 빨갛고 좋은데 요 가운데가 요 새까맣게 줄기가 무른 것 같기도 하고요. 요 꺼먹거든요. 상처 부위가 좀 잘 아물어서 요 중간에 무너짐 없이 자구들을 잘 달아줬으면 좋겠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자구 두 녀석이나 뭐 두 녀석만 달아준다 그래도 thank you일 텐데요. 그죠? 되게 스라스라하답니다. 요 가운데가 문제인 것 같아요. 또 요런 저거 있네요. 그죠? 그렇다고 요 개체가 좀 많으면은 저는 이렇게 줄기가 좀 무름이 왔을 때는 아예 잎장을 다 떼어버리거든요. 떼어서 잇꽂이를 준비하는데, 금다육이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금다육이라서 요 모주를 그냥 날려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잘 살려는지 뭐 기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답니다. 일단 뭐 적심은 했고요. 과감하게 적심은 했고, 적심한 잎장들이 말라서 뿌리가 좀 잘 내려서 자구를 달아줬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말릴 거거든요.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말리면은 이 아이들이 적심한 아이도 뿌리가 이제 상처 부위가 다 아물어서 비치고, 요 잇꽂이한 아이들도 뿌리가 살짝 비쳤을 때 잇고를 해서 한번 뿌리 내리기랑 자구 움트는 걸 기대해 봐야죠. 아무튼 기대가 된답니다. 아가보이데스 슈퍼클론 금이요. 금다육이를 과감하게 적심을 했답니다. 뭐 개체가 좀 워낙 많으면 <laughs> 요런저런 적심도 해보고 잇꽂이에 도전해보기도 하겠는데, 워낙 뭐 딸랑 하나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일단 적심을 해서 잎장을 한 6개 정도 세비고요. <laughs> 스라스라하게 모주도 좀 아쉬움이 있지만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소원해 봐야 되겠죠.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아쉬운 대로 과감하게 금다육이 잎장을 세뱃답니다. 예, 뭐 적심한 요 아이하고 모주가 좀 잘 살아줬으면 좋겠고요. 잇고는 뭐 잘 될 적도 있고 안 될 적도 있고, 그러니까 잇고는 좀 하늘의 뜻이겠죠. 그래도 요 6개 중에서 뭐 서너 개 정도 살아만 준다 그러면 또 번식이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. 이렇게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도 뿌리 내리기만 잘 되면 모주를 닮아가거든요. 아, 라인 기똥차거든요. 연속 시커먼 산 에보니다운 머스름이 있는데, 적심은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적심은 잘 된답니다. 적심해서 군생 올리는 거랑 적심 하나의 뿌리 내리기는 그럭저럭 잘 되거든요. 근데 문제는 잇꽂이죠. 잇고가 늘 잘 될 적도 있고 안 될 적도 있답니다. 요 잇고가 잘 될 적에는 이렇게 뭐 한 확률이 한 50% 정도만 되어도 thank you인데, 안 될 적에는 거의 뭐 뿌리 성장만 하고 잎만 빵빵해지고 배 터지도록 잎만 성장하고 뿌리만 성장하고 자구를 안 달아주는 아이들도 허다하거든요. 그래서 아쉬움이 많은데, 그래도 작년 겨울에 잇고를 해놓은 아이들은 반반 50% 확률을 가지고 까꿍 인사를 해서 뭐 기분이 좋은 쪽에 속하는 거죠.
확실히 입고한 아이들의 얼굴이 뾰족뾰족하고 샬랄라 하잖아요. 그죠? 적심한 아이들은 이렇게 잎이 터져나갈 듯 탱글함이 있다 그러면 입고한 아이들은 샬랄라한 기분이 든답니다. 빵빵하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터질 듯 그냥 너무 많이 달아주어서 부담이 되는 얼굴도 있답니다. 굉장히 예쁘죠? 오늘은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 입고 <laughs> 적심, 그죠? 적심 군생을 보여드렸습니다.